자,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이벤트 어둠을 가르는 빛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오늘이죠. 오늘 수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까지인데 총 오 주간 삼십오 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자, 참여 방법. 참여 방법이 사냥으로 아이템 이십 개 이상 획득, 정화의 빛 하나, 정령탐색 일 회 이상, 정화의 빛 하나, 전투를 통해 작은 땡땡땡의 속성석 한 개 이상 획득, 뇌전, 바람, 불, 물, 땅 중에 하나, 정화의 빛 두 개. 근데 정화의 빛은 일 일 최대 세 개까지 획득이 가능하다. 그래서 풀참을 하려면 전투를 통해 작은 땡땡땡 요거를 먹어야 돼요. 그래서 두 개 플러스 정탐 하든가 뭐 사냥으로 아이템 이십 개 이상 획득하든가 이렇게 하셔야 하루 풀 참여가 가능하다는 거고, 이렇게 해서 풀 참여를 한 다음에 유물 정화를 해주면 된다 이거지. 이렇게 유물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있어. 근데 일곱 개의 유물이 있고 유물 하나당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를 정화를 해야 돼. 그래서 칠, 칠에 사십구야. 사십구고 하루에 빛을 세 개를 획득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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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가 좀 다르구나. 아, 그래서 구십 개구나. 아, 지금 다시 세어보니까 요거 유물에 필요한 게 정화를 마흔다섯 번을 해야 돼. 근데 한 번 할 때마다 재료가 두 개씩 들어가니까 구십 회 정화를 하셔야 되고, 하루에 세 개가 풀참이기 때문에 나누기 삼을 해주면 정확하게 삼십 일 풀참을 하시면 클리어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걸 다 하면 뭘 주냐? 유물 정화 완료 보상 칠 회를 완료하시면 천라관을 줘요. 근데 이게 또 비싸잖아. 그리고 천라관 필수템이거든요. 최소 부동이라던가 본캐라던가 껴줄 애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음, 천지 삐깔이라 천라관 받아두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스펙업이 되신 분들은 또 이거 주막 이용권, 여기 또 필수 도핑이라서 주막 이용권도 굉장히 좋은 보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보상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상받기. 유물 정화 횟수 보상으로 유물 정화 일 회 시도 시 뽑기 가능 횟수 일 회 획득. 그래서 뽑기를 하면 뭘 주냐? 북두칠성, 북두칠성 보석 오 종, 분정, 특행서, 이 차 특행서, 북두 사천왕 갑투를 준다. 근데 위에 힘천장, 민천장, 지천장, 일취, 다다, 신단, 축지, 다정다감, 일석이조 이런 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laughs> 아래쪽에 있는 템들은 최소 이십억이에요. 어찌간에 요 아래쪽에 요 친구들 나왔을 경우 굉장히 대박이다 라는 거고요. 굉장히 비싼 뽑기 이벤트 중에서도 굉장히 비싼 템을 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화의 빛 획득 보상. 정화의 빛 한 개 획득 시 교환 포인트 일 점 획득인데 보유한 포인트로 뭘 하냐? 요거 아니 이거 이거 무슨 일이야? 주몽투구, 초선관, 맹획투구, 노부츠나 투구, 이거 뭐야? 십 강 칠 피스에 대한 난이도 완화를 해주겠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그런 걸 이렇게 이벤트로 계속 뿌려서 계속 완화를 시켜주는 모습이죠. 어차피 너 십 강 칠 피스 해야 되잖아. 해야 되니까 이벤트로 이렇게 거블로 풀어줄게. 이거 하나에 삼십억, 뭐 사십억 한번 대충 그 정도 할 것 같은데 요거를 이제, 예, 이제 풀어주니까 요걸로 너 십 강 칠 피스 나중에 준비할 때 제작 비용 좀 깎아줄게. 이십오억 깎아줄게. 그러니까 너 이걸로 내실 다져라. 요런 느낌으로 이제 뿌리는 거지 계속. 나중에는 이제 뭐 갑옷이랑 반지도 뿌리겠죠. 그래서 구십 포인트, 구십 포인트를 모아야 되는데 정화의 빛 한 개 획득 시 교환 포인트 일 점이기 때문에 삼, 풀 참여 기준으로 삼십 일. 아까 그 전에 봤었던, 앞에서 봤었던 천라관이랑 똑같은 거예요. 천라관 얼마? 구십 포인트. 이것도 구십 포인트. 그러니까 천라관 받으면 이것도 받으시는 거야. 그리고 이거 뭐 받아야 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신데 본인 사천 원 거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 질문할 필요가 없어. 주몽 뭐야? 증장천왕이잖아. 내가 증장 유저야. 그럼 주몽 받으면 되고, 내가 다문 유저야. 초선. 내가 허벤져스야. 맹획. 내가 지국이야. 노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받으시면 되고, 저는 뭐 반자산대 뭐 받아야 돼요? 반자사면 그냥 받지 마. 반자산대 이런 거 뭐 받을 필요가 없어. 반자산대 뭐 초선의 관 필요 없다. 어, 반자사면은 뭐 경험치, 책 뭐 이런 거라 받든가. 어, 뭐 받을 게 없네 근데. 받을 게 없네 근데. 뭐 일석이조라도 받든가. 도발부가 없어가지고 받을 게 없다 야 근데. 아, 근데 반자사는 실제로 진짜로 요거를 안 받아요. 요거를 받아봤자 쓸데가 없기 때문에 뭐 백 종 이런 거 있으면 백 종 받으라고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백 종도 없고 도발부도 없어가지고 좀 받을 게 애매하긴 하네. 중간 여기 요, 요 구간이 너무 애매하긴 하다. 자, 그리고 복귀 유저 이벤트. 어, A랑 B가 있는데 이제 보통 B를 받습니다. 보통 이제 B를 받아가지고 요거를 받아라. 그래서 내가 무슨 사천 할지 모르겠지만 사, 본인 사천에 맞는 거, 본인 사천에 없다고 치면 내가 난 다문 뽑을 거야 하면 요거를 미리 받아 놓으라 이거지. 그래서 무기를 끼고 사냥을 하다가 이 차 전직 할 때 한 세트는 남겨놓고 이 차 전직 하기 전에 끼고 요 기간제 무기로 이 차 전직을 해라 라고 얘기를 보통 해드리죠. 그리고 왼쪽 같은 경우는 호선 인형을 주는데 호선 인형 같은 이런 무기들 같은 경우는 보통 딱히 필요가 없어요. 요즘에 환수 유물 상자도 가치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A 받지 말고 B를 받는 게 더 육성하는 데 편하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삼 분기 패치. 세 번째 항삼세 명왕 각성. 하, 누나 이쁘네. 항삼세 명왕을 각성하시면 아래 아이템 중 일 종을 랜덤으로 드립니다. 항삼세 부 획득 확률 이십 퍼센트, 항삼세 투구 십 퍼센트, 항삼세 명왕의 갑옷 십 퍼센트, 신발 이십 퍼센트, 요대 이십 퍼센트, 팔 보호구 이십 퍼센트라서 팔 보호구만 안 뜨면 근데 솔직히 이득이야. 왜 이게 각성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뭘 먹든 간에 무조건 이득이지. 음.
에이케이가 명왕피스를 뿌려가지고 좀 스펙 좋으신 분들한테 니들이 이거 써라, 항삼세 피스 써라. 여기다가 우리가 치반도 요즘에 뿌리잖아. 치반, 그러니까 뿌린다기보다는 치반 들어가는 몬스터를 많이 냈잖아. 그래서 사천왕 반지의 제작비용 낮춰줄게. 그러고 사천왕 반지로 명왕 반지를 만들어. 근데 명왕 반지 재료가 별의 정수랑 사천왕 반지야. 사천왕 반지 가격 낮췄어. 별정 가격 낮췄어. 그러니까 명왕 반지도 가격이 이제 팍팍팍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떨어지고 저도 떨어지니까 니들 요거 교복으로 써라. 돈 좀 있으신 분들한테 기준으로 너 돈 좀 있잖아. 그러니까 너 명왕 풀세트 요거 쓰고 돈 더 모아서 보석 받고 보박하고 어 이렇게 해라. 그래서 이거 껴라. 이거 내가 밀어줄게. 템 가성비를 밀어줄게. 요거 써 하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요즘 패치 방향성이. 그래서 데이덕 명왕 각성 요것도 똑같습니다. 확률은 뭐 당연히 다 똑같고요. 데이덕 부, 데이덕 머리띠, 갑옷, 어, 변두리 요것도 다 확률 똑같이 해가지고 데이덕 명왕 각성 시 또 아이템을 또 랜덤으로 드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가격이 팍팍팍 떨어지겠지. 데이덕 명왕 머리띠가 최근 거래가가 한 사십사, 사십삼 정도였는데 아마 이것도 뭐 한 삼십 아래로 떨어지고, 데이덕 명왕 갑옷 십오억 했었죠. 근데 이것도 뭐 한 십억 하고, 전투화도 막 한 십오억, 요대 십오억, 뭐 팔보구 오천만 원 뭐 이렇게 되겠죠. 시세가 떨어져가지고 그런 식으로 팍팍팍 떨어져서 풀세트가 한 백억 정도 했는데 이거는 이제 가격이 좀 떨어져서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한 풀세트가 육십억 정도 맞추지 않을까요? 그렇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성 명왕 무기 제작, 각성 명왕장, 각성 명왕 혼겸 요거를 만들면 payback으로 뭘 주냐? 전직 몬스터 증서를 준다. 전직 몬스터 증서를 주는데 요게 한 장당 한 십육억, 십칠억 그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각성 천왕검 요런 거 payback 했을 때랑 똑같이 그때도 이제 활용석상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때랑 똑같이 여기도 이제 활용석상 들어가니까 활용석상 재료로 payback을 해주고, 그래서 만들었을 경우 그렇게 payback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 시세가 엄청 빨리 떨어져가지고 요거를 당장 필요가 없다고 하면 안 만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 각천검 막 삼백육십억였나? 얼마였지 맨 처음에? 맨 처음에 각천검이 삼백육십억? 어, 뭐 그 정도 했을 거야. 삼백육십억, 삼백사십억 했을 거야. 근데 지금 얼마예요? 지금 뭐 거의 백억 이상 깎였잖아. 그래서 나는 이거 당장 뭐 필요가 없다 하면 굳이 이거를 뽑을 필요가 없고, 음, payback을 생각하더라도 뽑을 필요가 없어. 왜냐면 어, 시간이 지나면서 팍팍팍 떨어질 거라서 빨리 만들 필요 없다 라는 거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게 진짜 마지막이구나. 십 년의 문이 열린다. 십 년 일 단계를 시도한 이용자 중 추첨을 통해 보상이 지급됩니다. 클리어가 아니고 시도를 한 이용자 중이네요. 그러면 그냥 가서 뜰, 들이받고 그냥 나가면 된다 이거 아니야.
십 년 일 단계를 시도한 이용자 중 추첨을 통해 보상이 지급됩니다. 십 년 속성 구분 없이 보상은 랜덤하게 지급됩니다. 군다리, 데이더, 항삼세, 야차가락지 총 이십 개를 뿌린다. 오오오오 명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벤트 어둠을 가르는 빛 이벤트 리뷰를 해봤고, 보상이 꽤 괜찮다. 이게 분기 패치다 보니까 좀 빵빵하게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이거와 별개로 아직 경밴, 캐밴이 안 떴어요. 아예. 원래 했네. 이게 구월 십칠일에 지금 본서버에 들어왔는데 엄청 빨리 들어온 거거든요. 패치가 본서버에 빨리 들어오더라. 이번 주 한 금요일쯤에 들어오거나 한 다음 주 초쯤에 들어오지 않을까, 본서버에 넘어올 거라 생각했는데 엄청 빨리 들어온 거야. 그리고 캐시 이벤트랑 경밴이 없어 지금. 그래서 캐시 이벤트 경밴은 나중에 또 묶어서 또 새로 나올 것 같네요. 한 다음 주쯤이나 이렇게 돼가지고 어, 넘어오지 않을까 싶고, 원래 캐시 이벤트가 추석 때 떠요. 원래 추석 좀 전에 뜨거든. 그래서 지금 엄청 빨리 뜬 거야. 추석이 시월 뭐 오일부터인가 그렇잖아요. 시월 사일부터인가 그렇잖아. 그래서 지금 엄청 빨리 뜬 거라 다음 주 수요일이나 뭐 좀 돼야, 그쯤 돼야 뜨겠는데? 근데 그때도 캐시 이벤트는 안 뜨겠다. 지금 엄청 빨리 떴어 진짜로. 아 맞아 맞아 맞아. 호수 이벤트. 호수 이벤트란 게 테스트 서버에 있었잖아요. 호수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그 이벤트가 지금 본 서버에 안 넘어왔거든? 그게 무슨 말이냐? 넘어올 때 이제 호수 이벤트랑 캐시 이벤트랑 경험치 이벤트가 묶여서 넘어온다. 그렇겠네. 어, 그렇게 넘어올 것 같네요. 제 생각에도 그렇게 넘어올 것 같고, 그냥 무조건 확정이지 이건. 근데 언제 넘어오냐가 이제 궁금한 거고. 신규 유저 이벤트는 안 할까요? 신규 유저 이벤트도 마찬가지로 묶어서 다음 주에 뜰 수도 있는데 안 뜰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지 않나? 그리고 떠도 저번에 떴었던 신규 이벤트가 별거 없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시작하시는 게 낫습니다. 신규 이벤트를 기다리려고 일, 이 주 기다릴 바에야. 저번 이벤트 기준으로 신규 이벤트 보상이 별거 없었단 말이야. 어, 지금 신규 이벤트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한번 언급을 하자면은, 근데 보상이 막 엄청 좋았다? 그런 건 아니었어. 그냥 있으면 좋고, 어? 무슨 무슨 보상을 줬네? 누더기 옷을 하나 줬네? 중간에 껴줄 만한 가성비 뭐 기간제템을 하나 줬네? 기간제 도핑을 좀 줬네? 그러니까 요 정도가 끝이었어. 그래서 거래가 안 되는 그 대체 불가능한 아이템도 있잖아요. 그런 걸 줬냐? 그런 게 안 줬단 말이야. 그런 거 안 줬어. 그런 거 줬으면 내가 좀 기다리라고 했을 거야. 아, 일, 이 주 정도는 참을만 하니까 참았다가 그거 받고 넘어가면 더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내가 말렸을 텐데, 지금 보상 준 꼬라지로 봤을 때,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요 정도 정도였어. 있으면 좀 더 편하게 육성 가능하고 없으면 조금 돌아가고 그 정도였기 때문에 굳이 그거 받으려고 기다릴 것 같지 않아. 기다리라고 라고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네요. 저는. 하다가 뭐 마음에 안 들면 접는 거고, 어, 게임이 재밌다 하면 과금 좀 해가지고 이번에 추석 이벤트, 캐시 이벤트 하면 그때 뭐 오만 원, 십만 원 조금 더 과금 해가지고 더 재밌게 하면 되는 거고, 그지? 그런 거니까. 어. 자, 그래가지고 이번에 어, 이벤트 리뷰를 어, 간단하게 좀 해봤고, 이벤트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해자 이벤트 많으니까 다들 참가하셔가지고 꼭 풀참 해가지고 보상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